저 룰러 형 지금 저거 끝나는 거 보고 보고 가자. <clears throat> 근데 애들아, 내가 흰색 옷 입었을 때 애들 왜 다 잘생겼다고 하냐? 이 흰색 옷 입을 때마다 좀 얘 오늘 좀 꾸민 것 같다 막 그런 얘기 많이 하던데. 코가 커서 그렇다고? 야, 나 오늘 레전드인 게 뭔지 알아? 오늘 나 뭐 어디 소문났나봐. 진짜 구라 안 치고 방송 키기 전에 긴말로 듀오하자고 네 명한테 왔어. 아까 따혁이, 덕담이 형, 바밤바, 라쿤, 그 몇 명, 몇 명 더 있었는데 기억 안 난다. 아, 그리고 애들아, 땀이 형은 니들이 뭐 공지에 너 뭐 구걸했냐? 이지랄 하길래 내가 그대로 안 지우고 그대로 갖고 왔다. 듀오 go go go? 먼저 왔어. 내가 하자고 한 게 아니라 나 가만히 있었는데 먼저 하자고 했어. <clears throat> Go go! Let's go! Let's go! 어? 인스타 룰러 인스타 어, 오늘도 듀오하며 힐링이라 했다고? 예? 그딴 거 없는데요?
환영합니다.
아 아아 아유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, 룰렘.
오늘 진득하게 가보죠.
룰렘. 모든 걸 다 제쳐두고 룰렘한테 왔어요, 저.
맞죠 근데?
진짜 오늘 제가 뭐 방송에서 공개하진 않았지만 진짜 러브콜이 수도 없이 많이 왔지만 싹 다 제쳐두고 오직 룰러엠 하나만. 예.
아까 제가 같이 하자 했는데 안 오시던데.
예? 아, 그거는 이제 그 청국씨 K가 갑자기 호출 당해가지고 예.
예? 아 이게 어디더라.
그래도 이제 룰러의 모니터값 모니터값 벌러 달라고.
어 버셨나요?
예. 아, 졌습니다. 예.
아.
아, 아, 괜찮아요. 다음에 또 이기면 되니까. 이겨가지고 모니터값 벌어가면 되니까.
그쵸. 그게 맞죠.
예. 예.
배리어 점화. 예?
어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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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잠깐만요. 부담 주지 말거라.
그다음에 좀 빡세게 주네.
오, 이 자식이.
뭐야 리쉬 하나? 아 아니, 아니.
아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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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도 좀 쪼는 스타일이구나. 알았어. 어이구, 어이구, 내가 앞에서 이렇게 견제하면. 어? 어? 아, 우리 거 스타, 스타트 된다는데요?
예?
아, 우리가 들어왔다. 칼부 먹고.
확인.
아, 그럼 라인을 주고 살짝 땡.
이거 그냥 먹고, 먹고 올 올라가죠. 아 씨.
아, 오케이. 그러면 제가, 어,
룰러님이
괜찮음.
이런 식으로 올라가서, 룰러에.
봉사시간이 왜 필요하신지 아시나요 성훈님?
네 올라가 올라가죠.
어, 룰러에 여기 뭐, 뭐 있는데요?
자원봉사단이신가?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이미 먹었나? 먹었다! 아 까비 그랩.
천천히 할게요.
여기 밀 깔아 놓음. 나이스.
컷.
이거지.
컷. 음.
좋은데요?
어!
아.
아!
예.
여기서 그랩 어때요? 룰러엠? 이런 식으로?
와 와 와 와 와 와 지렸
이런 식으로 디테일 그랩.
이거 좋은 이거 좋아 괜찮으세요?
어? 아, 아. <laughs> 점아 고마워요.
옙.
오, 나이스타. 그래, 이게 리턴이지.
나이스. 이거지. 리턴 값이 확실하네 우리 팀.
이게 정글이고.
맛있다. 라인도 바로 밀어주시고.
좋다. 아, 아, 설마. 슬마. 노플인데, 슬마. 어, 풀 있네? 어라라?
릴리아 플 안 쓰고 죽긴 했어요.
어, 잡았는데? 오!
나이스. 아니 성훈이 형 근데 구라핑을
예?
릴리아 플.
방금 노플. 아, 풀 안 썼구나.
<laughs> 불치야 뭐하냐 떴는데요? 어 제가 한마디 할게요.
어.
어허.
어, 이 자식이. 안 돼. 아, 아, 왜?
아이고.
아니, 왜.
아이고. 어 다행이다, 다행이다. 그래도 쓰레쉬 킬이네.
아니, 맞냐고.
저 그냥 파밍 보러 가겠습니다. 제 저 말 해석을 해도 될까요 제가 감히?
아, 뭐죠? 저건?
"미드 로밍을 왜 왔냐."인 것 같은데요.
아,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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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기로 이제 저를 까, 깐 거네요, 저거는.
그죠? 그죠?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?
에, 잠깐만요.
어 이거 뭐야.
음.
<laughs>
에코야, 알겠어? 어, 나 때려, 나 때려, 나 때려.
그쵸, 그쵸. 제가 말할까 말까 고민했거든요 방금.
나 때려! 아.
좋다, 좋다.
그렇다면 쓰레쉬가 여기서 살짝 각을 볼 수도 있다. 그렇지만 내가 여기서 그랩을 먼저 날리면서, 이런 식으로 그랩 먼저 날리면서 쓰레쉬 노리는 판단 어떨까, 이렇게.
인정. 와. 아 너무 좋은데요?
전 안 죽습니다, 룰루엠. 노플입니다.
와 지렸다.
어, 까 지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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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속.
아 이거 못 맞췄네. 아 까비. 배려도 있는데.
어, 배를 뺐다, 배를 뺐다.
아이고.
푸후후후후후. 이러면 룰루엠 거죠, 킬은 뭐. 어?
예?
어? 예?
<laughs> 어 맛있다. 그랩이 맛깔 난다 근데.
네. 이게 왜냐면 제가 먹으면 또 손해니까, 이게. 예. 서포터는 신발 이 코어 떴을 때 그때부터 킬 안 먹는 게 정석이다라고 배웠습니다, 저는.
인정. 서포터는 아예 뭐 영 킬로 유지해야죠.
예?
예? 아 서포터
아, 제가 듣기로는 일 킬 정도는 이제 신발 나오기 전에.
아. 아. 누구한테 들은 정보죠?
예, 사실 제 뇌피셜이긴 한데 이게.
아.
개념 싸움 거네 뒤질래라니요. 제가 언제 개념 싸움으로 왔어? 이거 그냥 말한 건데.
아유 그 채팅 쓴 사람 누구예요?
몰라요.
아 개웃겨.
개념 싸움 걸지마 뒤질래라는데요?
아 눈물 나는데.
삼 초, 이 초, 일 초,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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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괜찮?
어, 저는 뭐,
Are you okay?
뭐 지장 없습니다. 예.
여기잖아.
아!
까비.
어.
그부 형이 공지원 해준다는데요? 아이고.
어이구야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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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속이네, 치속이네. 치크스인데, 치크스인데. 아, 룰러인데, 어, 룰러 형이야, 룰러 형.
아유 맛있다.
예, 되겠나, 그게.
이게 다른데요 저번이랑 블리츠가?
예?
예?
아, 지금은 조금 이게 잠도 잘 자고 와가지고.
좀 더 업그레이드된 블리츠인데?
오늘 쭉 이 템포로 마스터까지, 예, 바로 가볼게요, 룰러.
오케이. 바로 그냥 마스터 다이렉트로 저희 찍죠?
예.
지금 몇 점이세요?
저 구십사 점입니다, 룰러에.
다이아 일이요?
어제, 아니요? 다이아 이.
예?
예? 아니, 어제 또, 룰러면 또 템포 맞춰야 되니까.
아 그쵸. 이게 정이 있으니
예. 어, 이 새끼, 어, 이 새끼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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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심리전? 심, 어, 뭐, 평타 치면 뭐 어쩔 건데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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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어 좋다 이거. 갖고 있는 거 너무 좋다. 아 아깝다. 예?
룰렘? 룰렘? 룰렘?
어 까비.
어, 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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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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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안녕, 안녕, 안녕. 잘 가시고.
나이사 이거지.
응?
어? 얘네까지, 얘네까지?
뭐 오나? 뭐 오나? 뭐 오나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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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소?
야 온다면 야스, 온다면 야스.
어, 룰렘?
있는데? 시켜 탔다. 얘네 얘부터 잡죠.
잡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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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천천히. 릴리아? 릴리아? 잡고, 잡고, 야소, 야소? 야소?
아니 안 죽는데?
릴리아 잡았고? 어, 뭐야, 왜 안 죽어, 씨. 어.
저 플리스. 아.
떼줄게요, 떼줄게요, 릴리아! 아, 아, 룰레, 룰레, 가세요!
이거 아 안 되나?
룰레, 가세요! 가세요, 룰레!
저 못 가요. 저 못 가요.
룰레! 와!
아 뒤에 진공 켜졌어요.
아.
아니 장막 개사기 아니야.
아, 내 장막 저거 계속 그거 되네?
아 바텀 라인 마음이 아프다.
그부가 먹어줄라나, 이거?
공으로 먹어야겠다.
제발 서 있어줘. 어!
어우 맛있다.
어, 죽었다, 얘.
어시까지 들어오네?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죽었다.
노플이야. 어?
어?
왜? 아 개좋다.
궁이 있을까, 없을까? 우리 그부가 궁이 있을까, 없을까? 무섭지? 무섭지? 궁 있을까, 없을까?
보여주나?
궁 있을까, 없을까? 없, 있을까, 없을까?
아.
예? 뭐야, 쓰레쉬 미드 이거 나온다. 쌈각, 쌈각?
가는 중, 가는 중. 부시면서 갈게요. 쪼끔 거리 있고요.
오케이. 야스오가 먼저 오긴 하는데.
가는 중, 가는 중. 좋았음.
어.
안 될 것 같기도 하고.
어.
그냥 뭐 먹기만 가능한가 이거?
어, 나이스. 잘 먹었다. 천천히 볼만한데? 야스 가는 중. 다시 가는 중, 다시 가는 중.
뭐야 이거는.
와우.
끝났다.
와, 뭐야?
나이스.
와, 왜 이렇게 쉬워?
아이 한 번만에 끝나?
Good.
굿.
이게 왜 버스예요? 저도 초반에 잘했는데.
버스는 제가 탔죠.
아, 이럴래.